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TV의 양영태입니다. 오늘은 2021년 3월 18일 목요일입니다. 조선일보 오늘자 사설에 참 충격적인 이야기죠. 대학이 지금 25%가 문 닫을 판이라고 합니다. 큰일 났습니다. 이 대학이 25%는 4분지 1인데요. 4분지 1이 대학이 문을 닫을 정도 됐다면 이 사회가 그만큼 내부적으로 불안정하게 변동됐다는 겁니다. 아주 안 좋아졌다는 거죠. 이 사회 내용이. 그냥 대학이 문 닫는 게 아닙니다. 이 사회의 모든 구조적인 부분이 안 좋아졌다는 25%가 아니라 너무나 나쁜 얘기, 이게 교육이 맨 마지막에 가는데 대학을 문을 닫을 정도로 지원자가 없다는 게 이게 말이 되느냐. 이게 말이죠. 이 정권 들어서 심화되고 있습니다. 대학이 25%나 문 닫을 판인데, 그런데 문제는 문재인 공대라는 게 있죠. 문재인 공대. 문재인 말 한마디로 시작되는 공대. 딱 강한 1조 6천억 원 문재인 공대는 일사천리라는 그런 사설자의 내용입니다. 현재 한국 교육이 직면한 최대 현안은 학령 인구가 좀 감소에 따른 지방대들을 고사 위기인데요. 올해 대입 정원이 48만 명인데 2024년 대학 진학 가능 인구가 37만 명으로 무려 11만 명이 모자라게 됐습니다. 관련 연구소 예측으로는 비수도권 대학의 84%인 209곳이 정원의 70%를 채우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단순 계산하면 전국 340개 대학의 4분지 1, 78곳이 곧 문을 닫아야 되는 실정에 도래했다는 겁니다. 이거는 몇 년 전부터 예고돼 왔다는 그런 어떤 수치로서 예고돼 왔다는 건데, 이 판단 능력이 정상인 정부라면 미리 대학을 구조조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되지 않도록 유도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것이 지금 이 교육계 전반에서 나오는 볼멘소리입니다. 이걸 이미 알았는데, 이걸 판단 예고가 돼 있는데 왜 판단 능력이 정상이라면 이걸 왜 미리 대학 구조조정을 안 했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이 정부가 준비해온 것이 하나도 없을 뿐만 아니라 도리어 전남 나주에 말이죠, 한전공대를 신설한다는 계획을 막무가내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민주당은요, 이게 민주당 공과대학이죠. 이게 그런 셈 아닙니까? 민주당 국회 소위에서 한전공대 특별법안을 통과시켰으니까 민주당이 말이죠. 국회 소위에서. 그럼 민주당 공대네요? 아닙니까? 깁니까? 이게. 내년 3월에 첫 신입생을 받겠다는 것입니다. 아니, 왜 그 하필이면 전남 나주에 한전공대를 신설한다는 계획을 세웠는지는 잘 이해는 못하겠습니다만은 내년 3월에 첫 신입생을 받겠다는 겁니다. 대학이 문을 열려면 그래도 강의실이라든가 기본시설, 또 각종 지원시설, 교수 모집 등등 엄청난 소위 그 기초 어떤 준비가 돼야 되는데 그것이 없습니다. 강의실 등 기본시설하고 각종 지원시설을 갖춰야 되는 건 상식 아니겠습니까? 한전공대 부지에는 현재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인근의 연구소를 임시교사로 빌려 쓴다는 겁니다. 인근의 연구소를. 이 졸속 무리, 이걸 가능하게 만든 게 뭐냐? 특별법이라는 겁니다. 특별법 누가 만들었냐? 민주당이 만들었습니다. 이대로 가면은 총장과 그 주변 몇 사람 빼고는 사람도 시설도 없는 대학에서 신입생을 선발한다는 황당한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한전공대는 대선 때 문재인 후보의 호남 공약이었습니다. 바로 원인은 이겁니다. 호남 공약이었습니다. 한전공대는 대선 때 문재인 후보의 호남 공약이었습니다. 이 호남이 문재인 지지율이 뭐 엄청 높지 않습니까? 예. 그걸 지키는 신용이라도 내야 다음 대선에서 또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기 때문 아닐까라고 지금 이 사설자는 딱 꼬집었습니다. 그걸 지키는 신용이라도 내야 다음 대선에서는 또 이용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썼습니다. 한전공대를 세우고 운영하는 데는 2030년까지 1조 3천억 원이 듭니다. 이 정부는 조가요, 우리 과거에 따지면 한 10,000원, 2만 원으로 아마 생각나는지도 모르겠지만은 1조 6천억이라면 대한민국이 흔들리고 들었다 놨다 하는 돈입니다. 이게 탈원전 부담을 떠안은 한전과 자회사들이 대부분 덤태기 써야 하는 그런 상황에 왔다는 겁니다. 전기요금에 얹혀가지고 국민 부담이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한전이 말은 못해도 이 무리한 일에 동의했겠습니까?
그런데도 대학이 생긴다면 그걸 한전공대가 아니라 문재인 공대라고 이 사설자는 딱 지적합니다. 차라리 문재인 공대다 이렇게 씁니다. 어? 대학이 생긴다면 그건 한전공대가 아니라 문재인 공대다 이렇게 사설자는 딱 명시를 했습니다. 얼마 전에 국토부는요, 북한 개성으로 가는 도로 두 개가 텅 비어 있는데도요 5,600억을 들여가지고 도로를 또 놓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거 참, 이거 속된 말로 환장할 노릇이죠 이게. 왜 이렇게 하는지, 왜 이렇게 합니까? 남북 정상회담 합의를 지킨다는 겁니다. 이 역시 또 문재인 도로라고 딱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사설자는 이렇게 했습니다. 남북 정상회담 합의를 지킨다는 것이다. 이 역시 문재인 도로다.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한 사람을 위한 나라인가? 마지막 질문 이 보십시오. 여기가 이 역시 문재인 도로다 하고 끝내고 여기가 한 사람을 위한 나라인가 하고 질문합니다. 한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여기가 한 사람을 위한 나라인가? 네, 이 사설자의 이 의미, 이 사설자가 주는 이 언어의 이 위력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 역시 문재인 도로다. 여기가 한 사람을 위한 나라인가? 이 사설을 읽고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용광로가 됩니다. 분출하려 합니다. 부글부글 마그마가 끓습니다. 그러나 참아야 되겠죠. 네. 언제까지 참아야 되겠습니까? 이제 1년 남았죠. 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일 태양은 다시 떠오릅니다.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가 활성되고 한미동맹으로서 나라가 국가 안보가 튼튼한 그리고 성장 대한민국. 내일 태양은 새벽에 다시 떠오릅니다. 대한민국의 태양이 다시 떠오릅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평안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